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혜마입니다. 오늘도 미로상가에 나왔어요. 이제 입점할 곳이 여기 이 층에 이곳이랑 삼 층에 이곳 두 곳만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죠. 미로상가도. 오늘은 그러면은 여기 이 층에 있는 데를 해줄 거예요. 여기 미로상가 보면은 음식점이 한 군데밖에 없어요. 멕시칸 느낌의 타코집 여기밖에 없어서 여기도 경쟁사를 하나 둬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요새 또 마라탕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좀 마라탕 집으로 만들어주면 어떨까. 마라탕이니까 약간 중국 느낌이 좀 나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것들은 조금 일본 느낌이 좀 강해서 붉은 계열로 많이 써줘야겠어. 또 중국 사람 빨간색 좋아하잖아요. 너무 평평하니까 여기를 조금 한층 쏙 들어가게 만들어줄까요? 그래서 문이 여기 있는 거야. 중국 느낌 나는 문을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 누가 봐도 여기 마라탕 집이다 이런 느낌이 나도록 뭐 이런 화끈한 빨간색으로 해줄까요? 벽지도 여기 느낌을 살려서 뭔가 화끈한 벽지로다가 빨갛게 물들어질 것 같은. 아, 너무 빨간데? 약간 빨간색 페인트 칠한 느낌 너무 좋지 않나요? 너무 그런가? 근데 컨셉에 충실하면 좋지. 빨간색 느낌 나도록. 여기 위에 난간도 컨셉에 맞춰야 되겠는데? 너무 안 맞잖아. 여기까지 이들의 상권인 거지. 이렇게 빨간색 색깔을 써본 적이 없어요. 정말로. 이 아래 사진관까지 이렇게 해버리면 조금 그런데? 여기까지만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해주고 뭔가 그런 중국 느낌의 간판 같은 것도 많이 본 것 같거든요. 오, 이거 완전 마라탕. 이거 완전 마라탕 아닌가요? <gasps> 완전 빨간색과 붉은색. 이 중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그치, 이런 거. 이 간판은 여기다가 달아주자. 와, 진짜 색깔. 밤에 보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그렇지, 그렇지. 이거 이쁘다. 이거 여기다가도 이 음식점들이 지금 경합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여기 멕시코 음식점에 있는 간판도 이제 엄청 튀어나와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줄게요. 이 양쪽에다 이렇게 할까? 엄청 멋있게. 이렇게 양쪽에다가. 엄청 멋있죠? 그리고 여기다가도 불 들어오게끔. 요거 이번에 나온 거 너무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잘 안 보이나? 없는 거, 있는 거. 있는 게 차라리 낫지. 벌써 마라탕집 같죠? 이렇게 해주고 요것도 하나 걸어줄까? 와, 진짜 빨간 맛이다. 어우, 매워. 벌써 매워요.
이렇게 해주고 이 창문도 바꿔줘야죠. 너무 안 어울리니까. 이렇게 해주고 음, 이제 내부를 좀 해볼까요? 이런 간판이나 이런, 어, 아이덴티티는 확실해졌어. 음, 제가 딱 한 번 마라탕 집을 가본 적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채소 같은 거를 고르더라고요. 맵기 같은 것도 이제 선택을 할 수 있고 그런 걸로 기억해요. 맞나요? 그리고 이렇게 메뉴판 같은 것도 엄청 크게 있고 내부는 약간 요런 느낌. 와, 진짜 중국집 같다. 중국집. 근데 또 우리나라 저기를 찾아보니까, 우리나라 마라탕집을 찾아보니까 그렇게 막 중국 같지가 않네요. <laughs> 그냥 일반 음식점 같네. 너무 어두우니까 창문 그래도 달아주자. 중국 느낌 나는 뭐 요런 거 약간 괜찮은데? 어, 이거는 여기다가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놔줄까? 베란다는 나갈 순 없는 거야. 진한 나무로. 아, 외관상 별로 안 이쁜데. 어, 어, 이거, 이거, 이런 거 있다, 이런 거. 중국 느낌 확 나죠? 약간 누리끼리한 색깔로다가. 또 다 있으니까 더 징그럽네. 부분적으로만 해주고, 음, 뭔가 더 있을 것 같은데. 중국 확, 중국 느낌 확 나는 거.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요런 걸로도 해줄까? 약간 술라니 느낌도 좀 어울리네. 이 벽지도 사실 술라니 벽지거든요. 뭐 이 정도로만 일단 해줘보고, 이렇게 해주고, 이쪽을 이제 주방으로 해줄까? 아니면 카운터? 이쪽을 카운터로 해줘가지고 약간 셀프 서비스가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런 걸로 이렇게 해주는 거지. 벽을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그 주방, 벽 뚫리는 주방 요거를 해줘서 너무 매운 냄새가 확 나가면 안 되니까 약간 여기는 폐쇄적인 주방인 거죠. 그리고 냉장고도 있어야겠죠? 그래도 음식 만드는 곳이니까. 이런 냉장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주방장만 들어갈 수 있는 이렇게. 요거 완전 이제 동양풍 느낌이죠. 동양풍으로다가 이렇게 주방장에 너무 좁다. 이 주방장분이 일하시는 곳이 너무 좁다. 또 어쩔 수 없어요. 우리의 공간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답니다. 여기 벽에 사람들이 볼 수 있으니까 뭔가 중국 느낌 나는 이런 벽보 같은 거를, 이런 거 완전 중국 느낌. 그쵸? 완전 중국 느낌. 이런 걸 은근히 많이 만들어 놨어. 동양적인 건 다 갖다 붙이기. 그 서빙대 같은 것도 있어야겠죠? 아, 접수대도 있어야지. 접수대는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좁기 때문에 들어오자마자 우리가 맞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서빙대 요것도 여기 구석탱이에다가. 여기는 마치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보이지만 나갈 순 없습니다. 아, 그리고 그 병풍 같은 거를 하나 써줄까요? 평소에 진짜 안 쓰잖아요. 그 병풍. 파티션 같은 건데, 그렇지, 이런 거. 이거 완전 중국 느낌 아닙니까? 이거? 요거 요거 요런 걸로다가 딱 좀 어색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가림막처럼 해줘가지고 룸처럼. 사실 이 공간의 룸은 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룸처럼 만들 수 있도록 이쪽 룸, 이쪽 룸. 여기를 이제 사 인용으로 둘까요? 사 인용 테이블. 요쪽에는 화단처럼 해주자. 풀을 막 이렇게 놔주는 거예요.
어, 요런 대나무. 대나무가 또 빠질 수 없지. 아, 잠깐만. 우리 그 이렇게 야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어야 되거든요. 이거는 빼주고 이쪽에다가 만들어줄까? 이쪽에다가 좀 소소하게 뭐 이런 풀 같은 거 이렇게 놔줄까요? 풀도 너무 잘 어울린다. 음, 느낌 좋아. 약간 중국도 요런 자연이 되게 멋있는 곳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것도 놔주고 이렇게 바깥에를 바라봐도 풀이 이렇게 있을 수 있도록. 음, 경치 좋죠? 저 여기서 먹으면은 마라탕의 그 매운맛이 확 날아갈 것 같아. 여기를 없애고 이쪽에다가 그 야채 선택할 수 있는 칸을 줄까요? 야채 선택할 수 있는 냉장고는 요런 거? 뭔가, 어, 냉장고 같으면서 뭔가 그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어, 요런 걸로 할까? 여기다가 이제 야채들만 두면은 신선 냉장고 느낌 나지 않을까? 아, 아니다. 이게 있다. 이게 있어요. 냉장 디스플레이가 있어. 요거, 요거 딱이지. 요거 이렇게 하나만 해줄까? 하나 이렇게 해주고 알지비 라이트 strip 조명 요거 해주면은 약간 냉장고에서 불 들어온 느낌 나거든요. 너무 느낌 <laughs> 완전 여기서 상추 꺼내 먹어야 될 것 같아. 바로 여기 완전 신선해 보여야 되거든요. 고수 이런 거 있고 debug 아이템에 야채 같은 거 이것저것 막 올려주면은 그럴듯해 보일 거야. Cottage Life Pack에 있지 않을까? 그치 그치, 요런 거. 여기 진짜 들어가네 이렇게. 오, 중형, 이게 중형이면 대형은 얼마나 큰 거야? 요런 거 더 놔주기 위해서 선반을 이용해서 요런 거 올려줄게요. 버섯도 엄청 크다. <laughs> 이런 라즈베리도 그 다른 야채 같은 거 있잖아요. 맵기 조절할 수 있는 야채. 그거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것도 놔줄게요. 여기 위에는 약간 소스 같은 거 올려져 있는 거고 아래에는 야채 같은 거. 수박도 너무 귀엽다. 조그마한 수박도 약간 데코처럼. 거의 뭐 야채 가게인데 이 정도면? <laughs> 야채 가게. 야채 가게도 나쁘지 않겠다 나중에. 이렇게 야채들이 아주 가득가득하죠. 빨리 퍼서 먹고 싶죠? 근데 저는 마라탕을 <laughs> 별로 안 좋아해서 뭐 어떤 느낌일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는 이제 메뉴판을 또 놔줘야죠. 뭐가 이렇게 있는지 또 알아야 되니까. 메뉴. 음, 뭔가 좀 매워 보이는 메뉴가 있으면 좋겠는데 여기는 너무 카페 느낌이고 요거 그나마 조금 이렇게 메뉴판도 달아주고. 어, 마라탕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뭔가 맛있을 것 같아. 뭔가 먹어보고 싶어요. 입에 침이 고이지? 이상하게. 원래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어, 이쪽에 이제 테이블을 놔줄게요. 여기 한 세 개? 네 개 정도 들어갈 수 있겠다. 여기도 이제 중국 느낌이 물씬 나는 이쪽을 이제 사 인용 하나 해줘야죠. 가족끼리 올 수 있잖아요.
뭔가 의자도 이렇게 막 빨간색으로 놔야 될 것 같아. 여기는 구석 테이블. 그래도 나름 고급진 느낌으로 요런, 요런 거, 요런 거. 얘 뒤에 요런 모양들이 중국 느낌 나. 아주 좋아요. 어, 이게 더 그 느낌 난다. 팔걸이 없는 식탁 의자 이거. 이거 심지어 테이블 색깔이랑도 딱 맞아. 좋아요. 이렇게 해줍시다. 이렇게. 아주 좋다. 좋다, 좋아. 여기다가도 중국 느낌 나는 그림 하나 걸어줄게요. 어, 요런 거. 여기 창문 하나씩 없애서 요거 약간 큼지막한 그림. 아, 아주 좋다. 아주 좋아요. 어, 여기 근데 약간 들어오면 <laughs> 정신병 걸릴 것 같아. 너무 다 빨개서. 이 벽면만 좀 바꿔줄까? 요런 느낌으로 바꿔줄까요? 나쁘지 않죠? 너무 다 빨가면은 좀 정신없을 것 같아. 뭐 여기 와서 여기 마라탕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약간 마라탕 맛집인 거지. 음, 여기 아래다가도 메뉴판 똑같이 하나 놔줄까? 크게. 여기 아래에서도 볼 수 있게. 어, 확실히 좁아서 뭐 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있을 거 다 있죠? 여기 주방도 있고, 어, 주방만 이렇게 빨가니까 오히려 저 주방에서 맛있는 엄청 화끈한 음식을 하고 있는 느낌 들어. 진짜 맛집은 엄청 크지가 않거든요. 됐어. 밤에는 요런 느낌. 네, 충분히 밝죠? 여기 진짜 마라탕 <laughs> 중국집 같아 진짜로. 여기서 진짜 짜장면이나 이런 거 시켜 먹어야 될 것 같아. 대박이죠? 음, 특히 여기 신선한 야채가 들어있는 요게 지금 제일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꼭 들어가야 되는 이런 식물들, 채소들, <laughs> 식물이 아니라 채소들. 가까이서 보면은 이렇게 매운맛을 더해줄 수 있는 소스도 있고요. 이렇게 야채들도 들어있습니다. 분위기 대박. 그러면 다음에는 어, 진짜 마지막이 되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여기밖에 안 남았어요. 어, 진짜 마지막이 되겠다. 여기 일단 마지막 입주 건물을 마지막으로 해주고 어, 전체적으로 정비 한번 쫙 하고 다음 시간을 마무리를 지어야겠네요. 아직 끝나진 않았어요. 그럼 끝까지 어, 여러분들 잘 시청해주시고 그럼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Ebenor Saquinario.
Ooh.
Oh.
Ah. Floima Sharnu?
So? Me.
Huh.
Yes.
Very.
Your blick on
Conceal your dress.
Yip, yip, yip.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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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Every
From. Uh, almost.
Carbon two.
Oh,
Huh?
Ah, Yipsy.
Rube. Shayla. Uh-huh.
Limla? Kibaya.